오늘 열왕기상 18장에 세 사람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아합 왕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악한 왕, 하나님이 보실 때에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사람이 이 아합 왕입니다. 우상숭배에 앞장섰을 뿐 아니라 자기 주위에 우상숭배하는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왕궁에 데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난다 긴다 하는 무당들을 다 왕궁에 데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적 상태가 어땠겠어요? 그런데다가 정략적으로 결혼한 이방 여자 이세벨은 자기의 우상들을 가지고 할 뿐 아니라 여호와 믿는 신앙과 여호와 믿는 주의 종들을 악랄하게 핍박했습니다. 나중에 엘리야를 죽이려고 발악을 했습니다. 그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 보실 때에 가장 악한 왕이고 악한 왕비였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나옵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서 엘리야를 통해 나타내시려고 엘리야에게 말씀과 권능으로 함께했습니다. 자, 이 두 사이에 오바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바댜는 아합 왕의 국내 대신이었어요. 아합 왕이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왕궁에도 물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온 사방을 다니면서 우리가 물 있는 데를 찾아보자 하고 앞장서서 데리고 간 인물이 누구냐면 오바댜입니다. 신뢰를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오바댜를 보고 뭐라 했냐면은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그랬어요. 악한 왕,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과 반대하는 우상숭배하는 악한 왕이 그 반대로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오바댜를 자기 신뢰하는 부하로 두고 있어요. 대신으로. 이거는 아합 왕보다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하냐면은 오바댜의 인품과 능력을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데도 악한 왕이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될 만한 것을 오바댜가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동시에 이 오바댜는 엘리야의 제자입니다. 나중에 악한 왕이 섬기는 악한 왕 주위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 대 하나님의 종 엘리야하고 갈멜산에서 영적 대결을 합니다. 그걸 성사시켜 가지고 일순간에 모든 우상 숭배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다 멸하는 계기를 만든 인물이 오바댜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왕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의 일에 지극히 쓰임받는 인물이 오바댜인 거예요. 오늘 오바댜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뭔 생각이 되냐면은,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참 신앙 가지고 믿음 가지고 세상 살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하거나 학교에서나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신앙으로는 복음 가지고는 안 된다, 힘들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바댜를 보면은 그건 순 거짓말입니다. 정말 하나님 경외하는 복음에 충만한 자 있으면은 세상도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는 식으로 영적 흐름을 바꾸는 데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복음 가진 자들도 세상에 나가면은 거의 불신앙 가운데 있습니다. 왜 우리가 불신앙에 빠지냐 하면은 세상에 가보면은 세상 말이 딱 맞아요. 논리에. 논리에 딱 맞으니까 쉽게 설득이 되고 믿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원리와는 반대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 섰을 때 전부 다 원망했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서 나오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광야에 나와서 죽지 않을 거 아니냐. 앞에는 홍해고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또 쫓아오고 도망갈 길도 없다. 우리는 다 죽게 되었다. 맞잖아요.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보면은 그 말이 맞아요. 10명의 정탐꾼들이 다 그렇게 봤습니다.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돌아보고는 다 아름다운 열매가 있고 다 땅도 비옥하고 좋지만은 그 성은 웅장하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거인이고 우리를 보니까 노예에서 해방 400년 동안 살다가 나와버리고 우리는 오합지졸이다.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 메뚜기에 불과하다 이랬어요. 그게 맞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밤새도록 통곡했다 그랬어요. 우리가 믿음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상에 나가면은 세상의 이치가 다 논리에 맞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현실을 쫓아갑니다. 눈에 앞에 보이는 순간만 쫓아가요. 그렇게 착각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스럽게 하나님과는 반대되는 불신앙에 딱 묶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믿음으로 도전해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옆에서 누가 도와주는 자가 있는가 하면 전부 다 분위기가 세상 말 듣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이나 사업하는 사람들이나 학교에 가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잘 구별해야 됩니다. 세상 살면서 세상에서는 이치에 맞는 말을 하니까 그게 전부인 줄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거 알아야 돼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이니까 하나님의 긴 계획은, 큰 계획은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앞에 보고 착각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분위기가 정서적으로 전부 다 그쪽으로 가니까 내가 하나님 쪽에 서면은 손해볼 것 같고 왕따 당할 것 같고 망할 것 같으니까 그냥 자기도 모르게 불신하게 서는 겁니다. 그런데 오바댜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며 나는 뭐 해야 될 건가 이걸 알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반드시 세 가지는 기억해야 됩니다. 나는 누군가 하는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렘넌트다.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누군가. 그 나는 누군가를 늘 찾아야 돼요. 어디 안에서요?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가 누군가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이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사장이고 학생이고 가정주부고 그 이전에 가장 근원적인 거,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걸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서 나는 렘넌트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나를 남겨놓고 남을 자로, 남긴 자로 나를 세워놓았다. 나는 남은 자다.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일을 위해서 나를 준비했는데 나는 뭐 할 건가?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상에 눈에 보이는 모든 현장은 전부 다 뭐냐면은 다 하나님의 기회라는 겁니다. 내게 어려움이 왔다. 그 어려움은 하나님의 능력 체험할 기회입니다. 내게 문제가 왔다. 기도응답 받을 기회라. 그런 생각이 됩니다. 이번 이제 수능을 치잖아요. 수능 칠 때 여러분 수능 때문에 내 인생 결정되는 거 아니에요. 세상은 전부 다 우리나라 교육이 대학을 어디 가냐에 따라서 인생이 결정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관 후보자는 이랬다는 거예요. 삼수 사수를 하더라도 서울대학에 들어가야 된다 이런다는 거예요. 그럼 서울대학 못 들어간 사람은 다 망해야 되겠네? 안 그래요. 앞으로는 대학에 안 들어가도 자기 전문성이 있으면은 더 크게 쓰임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빌 게이츠나 뭐 여러분 잘 아는 사람들은 다 대학 다니다가 그만둬 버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학을 그대로 공부하면 그 하버드 대학 다니고 뭐 프린스턴 다니고 세계 1, 2 대학이에요. 그런데도 그 대학 공부시키는 대로 했다가는 자기 창의력을 발휘 못할 것 같으니까 더 굳어지기 전에 난 그만두고 내 연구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지금 세계 1, 2위를 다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충실하게 대학 공부한 사람은 거기에 생각이 딱 길들어져 버려요. 특별히 우리나라 대학은 더 그래요. 여러분 대학 들어가면은 대학 들어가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뭐예요? 술 배우는 거요. 선배들이 맨날 입학식 한다면서 해가지고 술 먹이고 그래가지고 죽는 아이들이 막 나오잖아요. 문화가 뭐예요? 전부 다 노는 문화예요. 우리나라는 대학 들어가면 다 결정된 것처럼 생각해요. 그러니까 수능 치는 사람들은 생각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최선을 다해서 공부한 대로 하지만은 이 대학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 아니다. 이 생각해야 돼요. 나는 대학에 들어갈 때는 뭘로요? 복음 가진 전도자로 선교사로 간다. 이 마음 품어야 돼요. 대학 안 나도 내가 공부하는 가운데 내 인생 사는 가운데 복음의 능력으로 모든 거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필요하면은 대학 안 가도 대학 공부할 수 있는 길 얼마든지 있어요. 좋은 세상이에요 지금. 하고자 하면은 얼마든지 길이 있어요. 그러나 대학 들어가도 할 마음이 없으면은 타락하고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생각이 됩니다. 눈앞에 보이는 모든 문제는 어려움은 전부 다 기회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 만나고 체험할 특별한 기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전하는 겁니다. 오바댜는 세상 분위기, 영적 분위기가 어땠어요? 전부 다 하나님과 반대였습니다. 자기를 제일 자기 생사 여타권을 쥐고 있는 왕이 우상숭배자였어요. 하나님 믿는 신앙을, 선지자를 죽이는 자였어요. 그 핍박자 밑에서 그 신뢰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차근차근 해나가는 겁니다. 그게 능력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세상은 안 된다 그러고 어른들도 안 된다 그러는데 나는 복음 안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인도 따르면 될 수 있다. 그 언약 붙잡아야 돼요. 그래야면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가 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오면은 그때 여러분 나는 복음의 능력 가지고 복음 가지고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것 세 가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이 하나님의 시간표가 올 때 우리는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답을 주는 겁니다. 답을 주는 거예요. 복음이 답입니다. 이 복음 가지고 기도할 때 응답받으면 그게 증거입니다. 그 증거 가지고 세상 살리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흐름 속에서 답을 주는 것. 그거 우리가 찾아 누려야 됩니다. 이 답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성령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날마다 누리지 못하면은 참 지루하고 따분합니다. 왜냐하면은 처음 믿을 때부터 늘 했던 하나님의 말씀, 성경, 복음, 이게요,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그거예요. 그리고 기도, 그리고 전도, 이 세 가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체험을 못하고 응답을 못하면은 늘 반복하는 것 같다니까. 뭐 더 배울 게 없는 것 같다니까. 지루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그만두든지 응답 없이 그냥 자기도 모르게 율법적이 돼버립니다. 세상은 이걸 하나 배우면은 그 다음 단계에 있고 그 다음 단계에 있어가지고 전에 했던 거 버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영적 생활은 처음에 배운 그걸 영원히 가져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배우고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 받은 그것 속에서 영원한 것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그 속에 체험하고 찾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게 세 가지예요. 말씀과 기도와 전도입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뭐가 오냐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옵니다. 언제 옵니까? 지금 옵니다. 그때 시대를 바꾸는 겁니다. 그때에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때에 우리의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살면서 배우기를 열심히 살아야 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 전부 다 그런 걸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식으로만 물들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세상이 이기는 것을 체험을 못하면은 몸은 교회에 와 있는데 사는 거는 생각은 전부 다 세상식으로 살아요. 그래서 양쪽에 다 얻어맞습니다. 세상식도 안 되고 교회도 안 되고. 그래서 세상을 능가하고 세상을 이끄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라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역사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뭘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기도하면서.
그때 받은 응답을 가지고 다른 사람 도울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체험이 없고 응답이 없으면 남을 못 도와줘요. 남을 뭘 가지고 도우겠어요? 평신도들이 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신앙을 열심히 했으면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기로 할 텐데, 그것도 안 되죠. 그거 못 도와줍니다. 결국 뭘가 도와주겠어요? 내가 말씀 받고 기도해서 응답받은 그 증거를 가지고 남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증인은 힘이 있습니다. 큰 소리 안 외쳐도 그냥 속삭이도 힘이 있어요. 왜요? 체험한 증거가 있으니까. 증거가 없으면 힘이 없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미래는 뭡니까? 영원한 해답을 주는 겁니다. 오늘 오바댜는 그 악한 왕이 여호와 신앙 가진 자들을 핍박하고 국가 정책을 전부 다 우상숭배로 만들어버리고, 그러니까 나라에 뭐가 일어납니까? 재앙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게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천하의 권력을 가지고 모든 부를 가진 왕도 물이 없으니까 그 돈이, 그 권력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렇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런데 이런 영적인 분위기를 확 바꾸는데 누가요? 오바댜가 쓰임받는 겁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9장에 보니까 갈멜산에서 850명의 거짓 선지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엘리야 하나님의 종 한 사람이 영적 대결을 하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850명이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요. 나중에는요, 자기 몸을 칼로 가지고 피를 내면서, 세상 그런 거죠. 그게 열심이고 그게 헌신이라 생각해요. 피를 내면서 막 바알과 아세라에게 비는데도 아무 증거가 안 일어나요. 엘리야가 허물어진 제단을 쌓고 비 오지 않은 거기에 물을 구해가지고 불이 내리되는데 장작에다가 물을 갖다 부어요. 지금 불 붙기를 기다리면은 물을 제거해야 되는데 물을 도로 갖다 붓는다니까요. 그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인간의 법칙하고는 반대로 행하는데도 하나님의 역사하실 수 있다 하는 답을 가진 거예요. 그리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인가? 이 지금 우상숭배로 꽉 차있는 세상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인가? 내가 하나님의 종된가? 이 일이 인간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나타내 보이시옵소서. 그 기도했어요. 무슨 노력을 들이고 피를 흘리고 막 고함을 지르는 게 아니고 분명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가? 내가 하나님의 종된가? 이 일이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시옵소서. 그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온 제물을 다 태웠다 그랬어요. 물을 다 핥았다 그랬어요. 아, 불을 이기는 게 물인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불이 물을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저 캘리포니아에 산불이 나면요, 물을 아무리 갖다 부어도 안 됩니다. 세계 최강대국이 할 수 있는 거 다 하지 않겠어요? 물 갖다 부고 인공비 내리고 안 돼요. 그래서 뭐 하냐면은 망연히 불이 자동적으로 꺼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이 물을 이긴다는 거예요. 불이 내려와가지고 물을 핥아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은 하나님의 능력 믿는 자에게 기도는 반드시 성취됩니다. 엘리야의 기도가 3년 6개월 동안 비 오지 않는 것에 비를 오게 만들었어요. 나중에 야고보 사도가 그랬잖아요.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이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기도한 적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았고, 다시 기도한 적 하늘이 비를 내리고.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그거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할 때 너는 베드로라, 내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랬어요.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한다 그랬어요. 세 번째 뭐였습니까? 천국 열쇠를 내게 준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에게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응답, 열쇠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살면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착각해서도 안 되고 세상 이치에 맞는다고 다 들을 건 아니에요. 참고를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세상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주시는 증거 응답 가지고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흐름 속에 내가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 승리에 참여한 모든 분들과 우리 주의 백성들이 전부 다 이 축복 속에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한 세상, 험한 세상, 혼란스러운 세상 살면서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모든 환경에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기도하여 응답을 만들어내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하나님 살아계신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 모든 일을 이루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